대한민국 가난한 사람이 있는 것처럼 승용차만 몰고 다니고, 응? 가짜는 것이 무슨 바다에다가 뭐, 뭐 무슨 되지도 않는 섬을 다 뚫어갖고. 이봐, 인격체는 내가 머무는 곳이 좋아. 알아? 응? 직업도 마찬가지고. 단 사람이 용돈을 아끼는 것도 사명, 사명감이라고지. 차별이 심각하면 사망도 되듯이 현금 한 푼 없이 산세월을 꿈꾸면서 일어나려면 돌아가셔. 그게 인태요. 세경을 너무 많이 내서 즐겼으면 그게 하루개고. 그래서 사람은 단속을 할 집을 단속하는 것이야. 응? 너도 네 뇌 창기에 살아온 서글픔이 부모 형제들 없이 사망한 것을 주변도 알아. 그 심장이 멈춰 있었던 게 단도직입적으로 너한테 다가섰던 것이고, 괴로워도 사람이 내 너를 치다 보면 괴로워서 진짜 사창가 말 아니여. 그럴 때 좀 듣고 채점을 동참을 해야지. 아니 전혀는 뭐 이래다 화병 걸렸나 봐. 그런 화병 걸렸을 때도 그렇게 말 안 나와. 티엠오가 뭔 줄 알지? 내가 너를 바라보듯 네 하늘을 우러러하듯 너를 싫어한다요. 알아? 내가 실제로 말해서 에, 비디오방도 가본 적은 역사상 있어. 그러나 그렇게 차별화된 비디오방 없어. 알냐? 내가 그저께 군산대학교가 비디오방도 있어. 늦은 시간까지 나 혼자만 보는 비디오. 그런 케이블 용기 내지 말고 사람을 상처를 주고 네 돈인 양 쓰고 싶어서 끝까지 사람 없는 자리라서 네 자리에다 놓고 육해공군 육지나 헬기에서 바라보고 성차별처럼 사망하면 네 돈인 양 가져가려고 마음먹었다고 좀 솔직하게 네 나라나 내 나라에다 얘기를 해. 알았어? 그래 내 나라도 정리가 되고 네 나라도 정리가 되고 그래. 그래서 이 대한민국에 들어와서 한 가족이 도둑질을 하다가 에, 들통도 안 나게 육지나 어, 헬기에서 그런 작업을 하게 되면 사람이 소멸, 소멸감 없이 당해. 그러다 보면 이질, 이각 정도라고지. 너를 피하고 다니는 나는 소에게 정리가 아니라 조촌동부터 죽지 않으려고 소각 안 당하려고 악착같이 도망쳐. 그걸 현실이에요. 아니야? 응? 조촌동에서 어, 나 집 하나 주고 평생 네 가족인 양 몰카로 엉엉이 치다보다 걸린 것을 다시 속된 말로 네 자식인 양 앙케이트 조사처럼 돌아눕지 마. 응? 불전자전 육전이라 내 나라는 너 같은 인심을 잡어. 알았냐? 인공이 해롭거든.